최악의 아침 식사 탑 파이브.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를 챙기는 것도 힘든데 잘못된 방법으로 아침 식사를 한다면 오히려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아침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다섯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흰떡. 아침 공복 상태에서 쌀떡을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해 인슐린 분비를 급격히 촉진시켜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뇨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바나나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 체내 칼륨과 균형이 깨져 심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미숫가루. 곡물을 갈아 흡수 속도가 빨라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영양분이 부족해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 금방 배고픔을 느낍니다. 네 번째는 누룽지입니다. 누룽지 역시 정제 탄수화물로 혈당이 급격히 상승했다가 떨어지면서 에너지가 불안정해지고 이는 피로감과 무기력증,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커피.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혈당 상승은 물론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위점막을 자극하고 속쓰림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